내일을 찾고 내일을 열어주는 강남 서초 송파 지역 유일의 여자 특성화 고등학교 일신 여자상업고등학교. 지금부터 2021년 새로워진 일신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학생들의 잠재력을 키워 성공으로 이끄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는 특성화 고등학교 일신. 일신에서의 3년은 여러분의 인생 중 최고의 순간이 될 것입니다. 일신만의 특화된 진학과 취업 프로그램을 체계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즐거운 학교 생활 속 다양한 동아리 활동과 방과 후 교육 프로그램이 어우러져 취업과 대학의 성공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일신은 미래 금융 리더를 양성하는 금융정보과 4학급, 회계 세무 전문가를 양성하는 회계정보과 4학급, 유통, 무역 전문가를 양성하는 국제통상과 1학급, 첨단 디자인 산업 분야의 맞춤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디자인 콘텐츠과 2학급으로 다양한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1학년 다양한 대학 진학 정보 및 전문가 특강을 진행하는 토트반, 상위권 학생들을 위한 취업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메티스, 하위권 학생들을 위한 기초학력 향상을 위한 두드림 등 우수 특별반 운영을 통해 진학 및 취업을 잘할 수 있도록 학습 역량을 키우며 스펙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2, 3학년 대학 진학과 취업에 본격적으로 대비해야 하는 시기로서 대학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들을 위해 대학 진학 특별반인 토트반에서 실력을 키우고 1대1 진학 로드맵을 구성하고 전문 진학 선생님과의 지속적인 상담 및 코칭을 통해 학업 능력 향상을 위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공무원, 공기업, 대기업, 금융기관, 중소, 중견기업 등의 취업을 희망하는 학생들을 위해 각 직종별 인재를 나누어 각각 특성에 맞는 스펙을 쌓고 생활기록부를 채워나가고 있습니다. 일신은 기업에서 요구하는 NCS 직무능력 향상을 위해 워드 프로세스, 컴퓨터 활용 능력, 증권투자 권유 대행인, 전산회계, 유통관리사, 무역관리사, 컴퓨터 그래픽 운용 기능사, 웹디자인 기능사 등 각종 자격증 취득을 위한 다양한 30개 이상의 방과 후 학교 프로그램을 통해 사교육이나 학원비 걱정 없이 미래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을 위해 무엇을 해줄 것인가를 고민하는 학교, 일신. 밤에도 불이 꺼지지 않는 공부하는 학교, 일신. 2022년도 일신여상은 4개 학과에 총 11학급 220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의제장학금은 중학교 성적 기준으로 입학 성적이 10% 이내인 학생에게 지급하는 장학금으로 학습장려금 200만 원과 각종 취업 프로그램 참가 지원, 교내 리더십 캠프 참가 지원, 방학 기간 중 방과 후 학교 수강료 지원의 혜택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일신 마이스터 인재 장학금은 중학교 성적 기준으로 입학 성적이 40% 이내인 학생에게 지급하는 장학금으로 학습 장려금 30만 원과 각종 취업 프로그램 참가 지원, 교내 리더십 캠프 참가 지원, 방학 기간 중 방과 후 학교 수강료 지원의 혜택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교내외 다양한 장학금으로 꿈을 이루기 위한 첫 번째 선택을 한 여러분들을 위해 일신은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강남, 서초, 송파 지역에 단 하나뿐인 100년의 미래를 열어가는 여자 상업계 특성화 고등학교. 전국 최다 취업을 달성한 학교. 취업과 진학에 있어 항상 앞서가는 학교. 내일을 찾고 내일을 열어주는 학교. 온리원 일신.